여러분 안녕, 강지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드디어 haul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haul을 엄청 많이 기다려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또 쫌쫌따리 한번 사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unboxing 하려고 합니다. 저도 아직 안 뜯어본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haul보다는 약간 unboxing 느낌이 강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 중이고요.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go go! 자, 첫 번째 제품은 스탠드오일 가방을 하나 사봤어요. 요새 미니백이 진짜 유행하잖아요. 근데 보부상은 작아도 너무 작다 싶어가지고 조금 큰 아이를 사봤어요. 짜잔! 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회색 컬러에 이렇게 분홍색 자수가 로고로 박혀있습니다. 안에는 약간 이런 바스락 재질입니다. 저는 수납 공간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인데 수납 공간 한번 세볼게요. 여기 하나, 여기 둘, 그리고 안쪽에도 여기 셋, 그리고 넷, 제일 큰 곳. 안에는 뭐 이렇게 넣는 별도의 수납 공간은 없고요. 그리고 뒤에 찍찍이로 다섯 이렇게 있습니다. 크기는 뭘로 비교를 해야 될까? 아, 핸드폰! 제가 14%인데 이 앞주머니에 쏙 들어갈 것 같은데? 이 앞주머니에 이렇게 쏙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요 정도, 딱 이 크기네요. 그리고 안에는 뭘, 아, 물티슈를 넣어볼까? 물티슈가 쏙 들어가는 크기예요, 여러분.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그리고 잘 잠긴다. 그래서 이렇게 되게 조그맣게 그냥 핸드백으로 이렇게 앙증맞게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이고요. 컬러는 이거 말고 세 가지가 있었는데 분홍색은 제가 요즘 너무 많이 쓰다 보니까 조금 질렸어요, 핑크색이. 그래서 요즘 그레이 컬러가 너무 끌려가지고 구매를 한 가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이 나간 이후로 OOTD 브이로그를 하나 더 찍을 건데 아마 거기서 어떻게 이 가방을 활용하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스탠드오일에서 이런 가방을 하나 주더라고요. 아무튼 이것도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게 <laughs> 제공되는 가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첫인상은 너무 좋다. 별 5개. 자, 여러분, 그 다음 제품은 짜잔! 제가 여기에 여러 가지 물품들을 하나 담아놨거든요. 일단 풀어볼게요. 짜잔! 일단 제가 소개해드릴 물품은 <gasps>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귀엽죠? 카드캡터 체리 마냥 이런 keyring이 있습니다. 약간 요즘 유행하는 발레코어룩 그런 결에 맞는 keyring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이 가방이랑 달려고 제가 한번 사봤어요. 너무 예쁘다. 그죠? 너무 잘 어울려. 근데 이게 자세히 보니까 약간 여기 색이 변색됐는데? <laughs> 여기랑 여기랑? 뭘까? <laughs> 여러분들이 혹시 사신다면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너무 귀엽네요. 잘 어울려. 자, 그 다음 제품은 짜잔!
정말 특이하게 생긴 목걸이죠? 요새는 약간 이런 은색 재질의 액세서리를 사고 싶더라고요. 요거는 티오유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이렇게 선물 매듭처럼 생겼고 그리고 끝에는 이런 약간 리본 같은 동글동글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니까 여기에 로고가 센스 있게 보일 듯 말 듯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파여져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여기 안에 고무 같은 게 들어있어서 목걸이를 이렇게 그냥 잡아 빼면 길이 조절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착용한 걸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일단 잡아 뺀 다음에 머리통을 뭐야? 머리통을 넣어. 이러면 약간 리본처럼 연출이 가능한 거예요. 이렇게 길게 해도 되고 이렇게 약간 언밸런스하게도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 여러 가지 방법들로 연출이 가능해서 좀 뭔가 포인트가 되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주 예쁜 아이템이죠? 그 다음 제품은 짜잔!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입니다. 이 티셔츠는 타입 서비스의 티셔츠인데 일단 제가 디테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약간 하늘색 프린팅의 옷이고 라인이 약간 이런 발레리나 컨셉인 것 같아, 이것도. <laughs> 그래서 반팔이지만 심심하지가 않아서 좀 어디에나 매치를 해도 무난무난하지만 조금은 포인트가 있는 심심하지 않은 그런 티셔츠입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두 갈래의 라인이 있고 이 라인도 여기서 딱 떨어지는 짧은 크롭 기장의 티셔츠고 근데 다만 조금 불편한 거는 이 소매가 너무너무 짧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붙이면 약간 부해 보일 수가 있다. 계속 떨어뜨리고 다녀야 되는? 그리고 상당히 겨드랑이가 싹 붙어가지고 땀나면 큰일 날 것 같아. <laughs> 근데 핏 자체는 너무너무 예쁘고 좀 날씬해 보이는 그런 옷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뒤에는 이런 느낌이에요. 보이시나요? 저는 제가 잘 보이지 않아요. <laughs> 옆모습은 이런 느낌입니다. 체형에 따라서 달리 보일 것 같긴 한데 저는 약간 여기가 조금 타이트하다 그런 느낌이 드네요. 제가 요즘 약간 회색 옷에 빠져가지고 이런 옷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잘 입고 다닐 것 같아요. 다만 땀이 나지 않는 곳만 입고 갈 것 같다. 자, 그 다음 제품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짜잔! 모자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거는 어디서 구매를 했냐면 더현대 갔다가 핏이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여름 모자를 하나 사고 싶어서 캡모자를 찾던 와중에 색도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해왔습니다. 일단 생김새를 보여드리면 앞에 이런 자수가 분홍색으로 박혀있고 약간 진분홍색 같아요. 아이보리 베이지 톤의 그런 컬러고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시원하게 망사입니다. 망사. 그리고 뒤쪽에 요 버클 조절하는 거는 이렇게 똑딱이에요. 제가 옆통으로 머리가 커요. 근데 그런 사람에게도 아주 핏이 예쁜 모자다. 그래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어떤가요? 얼굴 진짜 조그매 보이지 않아요? 그래 약간 얼굴 이렇게 가릴 수도 있어. 이런 핏.
저는 깊이가 진짜 깊은 모자들만 쓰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얼굴이 딱 떨어지게 딱 예쁜 부분만 남아요. <laughs> 요 부분만. 여기를 다 가려줘야 좀 얼굴이 조그매 보이거든요. 그래서 예쁘지 않나요? 핏이 너무 예뻐. 그리고 색감도 너무너무 마음에 들고 약간 제가 좋아하는 톤이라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시원한 재질 말고 그냥 천도 있는데 만약에 나는 가을에 쓸 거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컬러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다 써본 결과 핏이 다 똑같았어요. 핏이 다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뒷모습. 아무튼 제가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는 자랑하고 싶은 아이템이었어요. 자, 여러분 그 다음 제품은 짜잔! 크록스입니다. 크록스. 제가 가지고 있는 크록스 라인이 너무나 슬리퍼 같아가지고 다른 모양으로 좀 구매를 해봤습니다. 에코 클로그라는 제품이고 저는 240을 신지만 크록스는 250을 신어서 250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약간 아이보리 베이지 톤이고 그리고 이거는 뒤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 저는 이 모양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위에도 그렇고 옆선도 그렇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좀 특이해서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좀 은색 같은 거 여기다가 포인트 될 만한 지비츠 달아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샀습니다. 잘 안 보이시겠지만 안쪽에는 이렇게 까맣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딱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크록스를 크게 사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계속 앞쪽으로 이렇게 발이 쏠리거든요. 그거를 다 감안해서 사야 되기 때문에 10 사이즈 정도 크게 사는 게 좋습니다. 좀 힙하지 않나요? 예쁜 것 같아. 뭔가 평범하지 않은 느낌? 그리고 만약에 뒤로 착용을 한다면 이런 느낌이 되겠네요. 뒤로 해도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이렇게 비교샷. 발도 되게 편하고요. 그리고 키 높이는 막 엄청 되지 않는 것 같은데 한 1.5 정도 올라가는 것 같고요. 편하지만 조금 있어 보이는 신발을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 예쁘다.
너무 예쁜데? 짜잔! <laughs> 여러분 갑자기 깜짝 놀랐죠? 그 다음 제품은 수영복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번 달이나 다음 달쯤에 휴가를 많이 가실 것 같은데 수영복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새 저도 새로운 수영복을 장만하고 싶어서 하나를 구매를 했는데 진짜 군살을 좀 가려주는 수영복을 발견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코랄리크 제품인데요. 제가 예전에 빨강색 수영복을 구매했던 곳인데 거기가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적당히 노출은 하면서 적당히 군살을 가려주면서 좀 예쁜 수영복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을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저는 아이보리 색상을 구매를 했는데 연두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좀 하얀 게 잘 받는 타입이어가지고 이 색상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먼저 상의를 소개해드리자면 안에 패드는 다 들어있어요.
그리고 위에를 이렇게 딱 잡아주고요. 그리고 뒤에가 조금 노출이 심해. <laughs> 뒤에가 이렇게 끈으로 묶을 수가 있고 X자로 이렇게 돼 있어서 약간 시원해 보이면서 조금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 그래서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 한 가지 단점은 이게 X자로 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여기가 불편하다? 하지만 이런 X자가 없다면 이걸 잡아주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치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노출이 너무 심한데? <laughs> 안에는 약간 딱 팬티 라인처럼 이렇게 잡혀있어요. 그 대신에 하이 웨이스트고요. 그래서 뱃살을 이렇게 가려줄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옆구리 라인이 시작할 때쯤부터 딱 노출을 시켜주는. 딱 여기만 살 빼면 된다. <laughs> 그냥 만약에 요거까지 없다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요걸로 살짝 가려주니까 조금 자신감이 생긴다. <laughs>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요. 코랄리크 자체가 딱 그 살이 많은 지점을 정확하게 알아. 그리고 여기만 살짝 노출하고 그리고 등살은 조금 노출을 해주되 여기는 싹 다 가려버리는 아주 좋은 옷이 아닌가라는 생각에 여러분들한테 수영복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이렇게 허연 느낌이에요. 여기에다가 휴양지 같은 데 가셔가지고 꽃 같은 거 이렇게 달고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크록스까지 이렇게 신어주면 얼마나 예쁘게요. 오, 진짜 예쁘다. 그리고 그 다음 옷으로 넘어가시죠. 짜잔! 요렇게 생긴 발레코어룩의 미디 길이의 스커트예요. 그 뉴진스 Cool With You 있죠? 약간 그런 느낌스의 치마인데요. 이거는 김아홉이라는 겐쇼에서 구매를 했어요. 위에는 일단 고무줄이고 이렇게 끈이 달려있고요. 그리고 주머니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건 그냥 포인트인 것 같아요. 한쪽밖에 없어요. 옆쪽에는 이렇게 라인이 있어서 이 줄을 당기면은 이런 라인이 되겠죠? 그래서 한번 입어볼게요.
짜잔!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좀 약간 코디를 잘하면 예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이런 가방을 이렇게 매주면 너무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이번 OOTD에서 한번 제가 잘 활용을 해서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한번 조여볼까요?
요런 느낌이에요. 진짜 너무 현실적이다. <laughs> 앉으면 약간 요런 느낌. 예쁜데? 그리고 제 생각에는 요거를 풀어주는 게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아무튼 딱 종아리 위까지 딱 올라오는 기장입니다. 자, 그 다음 제품은 세트로 제가 구매를 했는데요. 온무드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 짜잔! 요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상의고 요거는 하의예요. 일단 상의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귀여워! 색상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약간 뚜비에 보라돌이 섞인 그런 느낌인데 색감이 파스텔 연두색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자수로 박혀져 있고요. 그리고 포인트로 이렇게 보라색 포인트를 줘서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짜잔! 이런 리넨 느낌의 바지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여기 포인트들이 이 색이랑 좀 비슷해가지고 세트로 사지 아니할 수 없었다. 그리고 완전 시원한 소재고 다만 조금 걱정되는 건 이 고무줄이 너무 얇아가지고 예쁜 핏을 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긴 해요. 그리고 뒤에는 이렇게 주머니가 있습니다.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진짜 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 너무너무 쫀쫀하고 너무 편해요. 다만 조금 라인이 막 엄청 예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 잡아주는 게 없다 보니까 조금 막 날씬해 보이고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조금 후리후리해 보이는 자유로운 느낌은 확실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지는 진짜 이 깔별로 딱 색깔이 예쁘게 나와서 너무너무 괜찮은데 이게 하이 웨이스트가 아니에요. 약간 이렇게 질질 끌고 다니는 핏 아시죠? 약간 이렇게 깡패 핏. <laughs> 근데 너무 예뻐. 약간 휴양지에서 꼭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룩? 그리고 동네 마실 나갈 때 이렇게 입고 나가면 좀 센스 있어 보일 것 같다. 여기다가 팔찌 하나 해주고 이렇게 목걸이 하나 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드네요. 이게 끈이 풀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를 내가 조여줘야 돼. 이런 것에 있어서 조금 불편하지 않나. 위에 느낌은 이런 느낌. 위에도 이런 느낌. 약간 색상을 보고 구매하는 거지 세트로 구매하시면 추천, 아니면 이 나시만 사셔라.
그리고 마지막 제품입니다. 마지막 제품은 짜잔! 카인다 베이비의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 여기에 되게 예쁜 머리핀이나 액세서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우와! 짜잔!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 검은색 리본이 달려있는 이런 집게핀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양쪽에 이렇게 달려있고 제가 여기에서 파는 제품 중에 진짜 공주님 마냥 그런 리본이 있는데 차마 거기까지는 내가 못 사겠더라고요. 약간 그걸 하는 내 모습을 상상하는 게 고역. <laughs> 근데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이 은색이 너무너무 고급져요. 약간 무광 형태의 그런 집게핀이어가지고 어디 이렇게 뭐 차려입거나 어디를 갈 때 괜찮을 것 같다 싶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보이시나요? 어떤가요? 이 뒤에를 보면 이런 느낌. 이 핀이 굉장히 강력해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꽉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막 풀릴 걱정은 좀 없을 것 같은데요? 좋네요. 예쁘다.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 제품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이런 느낌인가 봐. 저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한데요. 이런 모습이 될 수 없을수록 더 사고 싶은 게 사람 심리잖아요. <laughs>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저는 그래도 이번 쇼핑은 진짜 성공한 것 같아요. 제품군들도 엄청 다양해서 여러분들이 아, 뭔가 마음에 드는데 싶은 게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상에 나오지 않은 궁금증이 있다 하시면은 많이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또 브이로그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이런 하울 제품들 어떻게 활용하는지 제가 꼭 열심히 찍어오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우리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에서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 오늘도 여러분 포근한 하루 되세요. 안녕.